자, U 일부터 칠까지 A는 이, 사, B는 일, 이, 삼, 육. A 합집합 X는 X를 누가 더 크노? X가 훨씬 더 크지? A가 X에 들어있고. 자, B에서 A를 차집합하면 뭐 남노? B에서 A를 차집합하면 뭐 남노? 일, 삼, 육, 일, 삼, 육. 자, 일, 삼, 육이랑 X랑 교집합했더니 뭐 됐노? 일, 육이니까 X는 누구를 가지고 있어야 되노? 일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? 또 X는 또 누구를 가지고 있어야 되노? 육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? 또 X는 절대로 삼을 가지고 있으면 되나 안 되나? 안 되지? 됐나? 말 됐다 해도. 어. 그리고 X는 A에 뭐고? 아까 A, A는 X의 부분집합이니까 A가 뭐고 지금? 이, 사 대 이, 사. 됐나? 그럼 X에 반드시 들어있어야 되는 게 일, 이, 사, 육이고 없어야 되는 건 뭐고? 삼이지. 총 몇 개고 지금 원소? 일곱 개. 이의 칠 제곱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빼야지. 그럼 몇 개? 사 가지, 사 가지. 이게 되죠?